저는 이경한이고요. 이제 올해로 만 40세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그 인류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국제 연구 개발 사업인 이제 핵융합, 국제 핵융합 프로젝트에서 삼중수소 플랜트 설계를 담당하고 있고요. 현재는 이제 프랑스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핵 원자력에 대체되는 새 신기술인 핵융합 기술을 35개국이 서로 협력해서 지금 개발을 하고 있고 건설을 진행 중입니다. 거기서 삼중수소 파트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유튜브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제가 15년간 겪었던 설계 기술 그리고 해외에서 일했던 그 경험들을 강의 형태로 나누고 있습니다.
눈을 한번 마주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만할 때까지 눈을 마주치시면 좀 더 가까이. 예.
반갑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자.
아, 이제 실례하겠습니다.
네.
어떡해. 오, 35다. 어떡해. 오, 35다. 36, 36.
36.
36.
네, 36.
와, 우와, 나 이렇게까지. 이야, 어우.
쥐가 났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5학년 때 명랑함에 주어진 일은 차분히 잘하나 자기 주장이 강하며 그부와의 충돌이 많음. 아, 그래요. 야, 6학년 때 책임 완수에 힘쓰며 그부관계 원만한 자기 주장도 강한 편이, 주장이 아주 강한 그런 어린이였군요. 예, 고등학생 때는요. 학급 활동에 충실, 학급의 생활부장, 학급 일에 적극적. 그래도 나중에는 뭐 자기 주장이 강하다는 얘기는 이제 쏙 들어갔어요. 네, 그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피곤하죠.
네, 되게 이렇게 오래 하는지 몰랐어요.
<laughs> 기빨려. 내가 중소기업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건설 얘기도 하고 뭐 지금 하고 있는 거 국제기구에서 뭐 하고 있다 이런 거 무조건 얘기하고 연봉도 얘기하고 연봉도 얘기해.
네. 네. 그거는 글쎄 모르겠는데.
그래도 제가 이렇게 고생한 덕분에 그래도 꽤 많은 돈도 벌고 있다 이런 걸 어필을 해주면 그래도 더 좋아요.
네. 네.
입으로.
네.
그렇게 하고 운동 계속 얘기해주고 운동하는 거.
아, 네네. 네.
어? 그리고 태권도 하니까 어디 가서든 내가 보호해줄 수 있다. 요즘 얼마나 세상이 무섭냐 지금.
네, 네.
어?
네.
그런 거 있어서 내가 내 남자다움이 이렇게 무기가 될 수 있다. 이런 걸 얘기를 어필을 좀 많이 해달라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잘해주셔가지고. <laughs> 든든합니다. 네.
<laughs> 화이팅!
네.
할 수 있어.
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누구 닮으신 것 같아요.
영화배우
근데 누군지 이름 모르겠어요.
임원이 닮았다는 말 좀 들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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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닮았어요.
다찌마을이 닮았다는 소리 들었어요.
아, 근데 훨씬 잘생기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있으세요, 좀?
아, 있죠. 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내조를 no 하셨는데 그러면 외조를 바라는 게 혹시 있으신지?
네. 아, 이게 제가 지향하는 부부 생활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목표가 있으시죠?
네. 그렇죠.
아니, 저도 인생의 목표가 있으니까 그거를 함께 바라보고 같이 달려갈 수 있는 걸 좀 이상적인 생활이라고 해서.
음, 네네. 네. 음, 저도 예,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왜냐면 저도 제 커리어를 포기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쵸.
근데 입장 바꿔 생각해 보면은 내 커리어를 갑자기 포기하고 또 나를 내조해 라고 하면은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 나중 되면은 어떤 자아 성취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못 느끼지 않을까.
네. 네. 맞아요.
그런 면에서는 동의는 하는데 어쨌든 근데 같은 목표가 이렇게 있다 보면은 서로 양보해야 될 시점은 있지 않을까.
네. 네.
왜냐면 서로 나는 나 커리어를 쫓아갈 거야 하다 보면은 뭔가 개인주의적인 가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아, 만약에 제가 일을 만약에 이제 한다고 했을 때 병행을 하면은 제가 이런 생각은 했었거든요.
네. 네.
뭔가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에 한 번 정도는 청소하시는 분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결혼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매일은 아니더라도 가사 도우미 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해도 괜찮거든요.
오, 네, 네,
대청소해도. 그래서 가사 도우미로 해서 그렇게 청소하는 것들을 많이 봐왔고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부담감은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거부감이라 그런 건 없어요.
아, 좋네요.
네. 네, 그래서 <laughs> 만약에 육아를 한다라고 해도 물론 육아를 다 다른 사람에게 맡기는 건 좀 그렇겠지만은 가사라도 청소라든지 세탁 이런 것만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뭐 육아에만 전념할 수 있게끔 그런 것도 저는 전혀 거부감이 없거든요.
네, 네, 네. 아, 네네.
예. 그래서 그런 거 하면은 서로 간의 커리어를 성장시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됐습니다.